5회 초 마산 용마고의 공격 2번부터 시작됩니다. 윤관, 안상현, 김준현으로 이어지겠습니다. 타석에는 윤관 2번 타자, 투수는 두 번째 투수입니다. 최민섭 투수 던지고 있습니다. 처음으로 스트라이크입니다. 자, 동산이 좋은 기회를 잡았다가 무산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쉽습니다.
용마고등학교가 수비 실수로 만들어진 그 기회, 그걸 또 주루 플레이 미스로 점수를 내지 못하고 두 명이 같이 아웃되는.
그렇습니다. 네. 만약에 점수를 한 점만 보탰어도 훨씬 쫓아가기 쉬운 상황이 되는데 여전히 2점 차입니다.
그럼요. 그러면 모르죠. 네. 예.
볼카운트 2 스트라이크 3구 변화구 삼진!
네. 상당히 제구가 아주 안정적인, 처음 나왔던 그 김택형 투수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어 보입니다.
네.
상당히 자기가 던지고 싶어하는 곳에 던지고 변화구도 제구가 상당히 좋고, 네, 지금 잘 돌았어요.
자,
네.
제대로 아주 손끝에 잘 걸리면서
네, 잘 걸립니다. 내년도에 또 상당히 좋은 투수가 하나 나올 것 같네요. 지금 뭐 체격은 그렇게 뭐 완벽하진 않지만 일단 제구가 된다는 건 스피드업만 시키면 된다는 얘기거든요.
네. 자, 초구 받아친 건 안상현, 좌측 안타입니다. 약간 방심했나요, 최민섭 투수?
근데 이런 스타일의 투수들이 저희들이 얘기하면 공이 좀 가볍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더 하체를 이용하는 그런 피칭이 되면 이제 공이 무거워질 수도 있다는 얘기죠.
네.
그러니까 올해 충분한 어떤 그런 몸을 만들어 놓고 동계연습 잘하면 내년에 괜찮겠네요.
1루에는 안상현 좌측에 안타 치고 나갔습니다. 안상현 선수도 2학년 선수. 타석에 4번 타자 김준현. 2루 도루 여유 있습니다. 세이프입니다.
지금 물론 이제 주자의 발이 빠르기도 하지만 최민섭 선수가 1루 주자 잡는 어떤 그런 게 이미 지금 제가 느린 그림이 많았지만 투구폼이 노출이 되면서 두 발 정도 세 발이 미리 끊고 들어가요. 그러니까 안전하게 살 수 있잖아요.
그렇죠. 어제도 도루 기록했던 안상현 선수인데요. 오늘 또 도루를 추가합니다.
용마고등학교는 지금 도망가려는 어떤 그런 점수를 빼기 위해서 말이죠.
네.
아주 공격적으로 지금 하고 있네요.
2구 쳤습니다. 좌측, 좌측! 좌익수!
지금도 수비가, 예.
박효신 좌익수 잘 잡았습니다.
<laughs> 워낙 잘 맞은 타구인데, 포구하는 그 위치가 좋지는 않았어요. 잘 잡았네요. 잘 치고 잘 잡았어요. 예, 지금 이제 느린 그림이 나오지만, 예, 그 포구가 하는 그 위치가 조금 반발만 더 가서 가운데 잡으면 되거든요.
네.
주자 보고 있다가 저런 거 탁 하면 놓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위치가 안 좋은 거죠. 또 위에서 잡든가.
박효신 좌익수인데요. 타석에는 김민우 5번 타자입니다. 투아웃의 주제 2루에 있습니다. 오늘 김민우 선수는 2타수 1안타, 전타석에 좌측에 안타가 있고 홈을 밟아서 득점도 기록했습니다. 이번 대회 4할 4푼 4리.
이런 선수, 지금 김민호 선수는 지금 저 스윙이 한번 걸리면 크고 나오겠네요. 문제는 최민섭 투수가 아주 제구가 정확한 선수니까 지금 바깥쪽 두 개 꽉 차게 들어왔네요.
지금도 아주 좋은 공을 던졌습니다.
예.
노볼 투 스트라이크.
수계산하지 않으면 이런 투수한테 아주 많이 당합니다. 그러니까 한 구종을 노리고 들어가서 좀 타격할 필요가 있죠.
볼카운트 여유가 있는데요. 바깥쪽 하나 빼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주자는 2루에 안상현 선수가 나가 있습니다. 타석에 김민우 5번 타자. 원볼 투 스트라이크. 바깥쪽 변화구. 자, 주심손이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laughs> 예.
지금 진짜 좋은 공 던졌네요.
좋은 공이 들어갔는데 김민우 선수가 지금 저런 공을 웬만하면 다 배치 나가는데 말이죠. 네, 저게 너무 멀어 보였나 보죠.
네, 잘 골랐네요. 투볼 투 스트라이크. 파울입니다.
가운데나 높은 공은 상당히 위험하겠어요. 네, 파워가 있습니다, 스윙이. 지금 거의 끝에 걸렸는데.
네. 몸이 상당히 좋습니다.
<laughs>
진짜 뭐 잘못 걸리면 한 방일 것 같은데요.
높지만 않게 던지면 됩니다, 최민섭 투수. 그러니까 동산 입장에서는 지금 포수가 그런 쪽을 유도해내야죠.
네. 바깥쪽 빠집니다. 풀 카운트.
지금 한 점에 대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1루 지금 비어있기 때문에 다음 타자하고 선택을 해도 괜찮죠. 여기서 위험하다고 생각이 되면
네.
조금 어렵게 가야 되지 않겠느냐 봅니다. 아, 변화구의 삼진이네요.
변화구 스윙 삼진! 자, 이번엔 몸쪽 변화구였는데요.
네, 잘 떨어졌어요, 지금. 완전히 걸렸네요.
113km 변화구 삼진으로 김민우를 돌려세우면서 잔루는 2루. 5회 초 용마고의 공격 득점 없이 끝났습니다. 잠시 후에 계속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목동입니다.